사회, 사회 계층 내 안에서의 더 많은 그런 유동성을, 아니, 유동성이 있으며, 이제, 어, 어, 개인, 개인이 이제 그들의 개인의 노력과 성취를 바탕으로 이제 사회 계층을 상승시키는 것이 상대, 상대적으로 쉽다. 네.
아, 또 이- 해석을 또 들으니까 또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해요. 요약문에서는 일, 이 번이 많이 나오나요, 원래? 아니면 그냥 우연인가요?
뭔가 일, 이 번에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생각보다 일, 이 번에서 많이 나와요?
네. 네.
네.
그리고,
네.
어, 요약문을 보면
네.